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감사한 월요일 땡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 목동에서 오전에 일을 끝내고 저는 이제 오목교역에서 신정 쪽으로 가서 신정에서 차를 찾아서 탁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용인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4만원이고요. 차를 찾아서 이제 내려가서 차를 반납하면 되는 탁송 업무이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입고 온 의상은 아래는 검은색 바지, 위에서는 검은 티, 그리고 검은색 외투 입고 왔고요. 옆으로 매는 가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법인콜을 타게 될지 안 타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하루 종일 탁송부터 대리까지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의상을 편하게 입지만 조금 어둡게 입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아이폰에서 삼성 갤럭시 폴드로 바꾼 이유는 삼성페이도 좀 큰 몫을 합니다. 이렇게 빨리 꺼내서 찍고 태그하고 싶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계속 제가 카드를 꺼냈다가 찍었다가 또 다시 넣고 하는 게 너무 불편하다 보니까 이 부분들을 조금 줄일 수 없나? 라는 좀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국인들한테 좀 편한 삼성페이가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갤럭시 폴드폰으로 바꾸면서 삼성페이까지 쓰고 이 안에 또 이즐카드까지 이제 녹아져서 쓸 수 있으니까 핸드폰 열어서 그냥 한 번만 태깅하면 되니까 너무 편해요. 진짜 제 진작 이걸 할걸. 되게 가볍고 쓸만하고 또 콜도 한 번에 한 4개, 3, 4개 창 이상을 띄워놓고 볼 수 있으니까 잡는데도 훨씬 더 수월합니다. 핸드폰을 뭐 그냥 일반적으로 잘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큰 문제가 없겠지만 핸드폰 어떤 걸로 좀 바꿀까 하시는 분들은 대리기사나 탁송기사한테는 폴드폰처럼 좋은 폰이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계속 얼른 차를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혹시 따로 제가 서류 뭐 챙겨가야 될 거나 이런 건 없죠?
네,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앞바퀴가 약간 바람에 빠져있는 느낌이 있네요. 아이샤. 자, 이제 출발했습니다. 한 11시 39분쯤 도착 예정이고요. 출발은 사진 찍고 뭐하고 하니까 10시 20분에 출발을 시작을 했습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특히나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이제 충전이 되어 있는가 안 되어 있는가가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보통 차량은 좀 다르게 기름을 넣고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차량을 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특히나 다른 차에 비해서 조금 더 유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단거리 탁송 같은 경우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장거리 탁송인데 전기가 없다 그러면은 휴게소에 들러서 충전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경우도 있고 급속 충전을 한다고 하더라도 번거롭기 때문에 전기차를 선택하실 때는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탁송기사분들께서 또 많은 질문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장거리 탁송이 좋냐 단거리 탁송이 좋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단거리 탁송으로 타면 돈이 되냐, 혹은 장거리 탁송이 돈이 진짜 되긴 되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을 잘 벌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만, 장거리 탁송 같은 경우는 오전 일찍 움직여서 조금 먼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제 다시 한 번 더 되돌아오는 리턴 콜이 생각보다 많아요. 내려가는 것만 잘 잡고 내려가면 올라오는 건 그렇게 걱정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려가는 콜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콜을 잘 잡는 게 중요하겠죠. 단거리 탁송 같은 경우 장거리 탁송만큼 비용이 크게 되지는 않지만 타이밍이 딱딱 잘 맞아서 그곳에서 콜을 잘 잡으면 10만원 정도는 탁송으로 이제 벌이가 될 수 있겠죠.
300m 앞 로드힐.
단거리 탁송 같은 경우는 그 정도로 이제 수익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장거리 같은 경우는 내려갔다가 긴 시간 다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장거리 탁송을 한 뒤에 저녁에 대리를 하게 되면 그래도 한 30만원, 30, 35만원 잘 벌면 진짜 3, 40이 가능한 상황이 오겠죠. 장거리 탁송, 단거리 탁송 어떤 게 더 좋다, 어떤 게 더 맞는다, 어떤 게 더 괜찮다라고 얘기하기는 저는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선 자신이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장거리 운전도 힘들어하지 않는다 하시면 장거리 탁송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단거리 탁송, 그러니까 운전을 길게 하는 거에 대해서 좀 힘들어한다 그러면 단거리 탁송으로 이제 주변 수도권 근처나 혹은 서울 근처를 다니면서 짧게 짧게 치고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목적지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선 내려서 사진을 찍을게요. 자, 이제 다 찍었습니다. 첫 번째 콜 끝났고요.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이게 경유가 있어서 잡을까 말까 고민은 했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우선 영덕동 BMW 매장 전시장 갔다가 매탄동으로 가서 차 한 번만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경기도 김포시 통진읍으로 들어갑니다. 네, 6만원이고요. 김포 가서 나오는 차가 하나 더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거 타고 나오면 매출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우선은 이러고 잡아봤습니다. 출발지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다른 날과 다르게 좀 긴 콜, 아주 짧은 탁송이 아니라 조금 긴 탁송, 그래도 1시간에서 한 2시간 사이 되는 탁송들을 좀 많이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크게 크게 한번 움직여 볼 거고요. 월요일이지만 오늘 열심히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서울을 많이 이동하시거나 서울 안에서 탁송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기후동행 카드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매일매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고요. 간간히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62,000 몇백 원 내고 이제 기후동행 카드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기 때문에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는 K패스라고 해서 이질카드라고 얘기하거든요. 이제 요거를 구매하시거나 혹은 이렇게 삼성카드, 삼성페이와 연동을 시켜 놓으면 캐시백이 됩니다. 그래서 뭐 20%, 뭐 다둥이 자녀 같은 경우는 뭐 30% 뭐 이렇게 해서 그게 다 퍼센테이지가 나눠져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20%는 payback이 되기 때문에 꼭 그냥 다니시지 마시고 K패스를 신청하고 다니시면 여러분들 다니실 때 조금 더 교통비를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갈 오거리쯤에 오면 가는 밀양 돼지국밥집이 있습니다. 저번에 여기 와서 국밥 한번 먹고 맛있어서 네, 지금 먹고 가려고요. 아, 맛있겠다. 역시 양이 어마어마하다. 여기 진짜 사람 많아요. 야, 기가 막히다. 오, 폭풍 흡입했네요. 폭풍 흡입했어. 아, 이제 잘 먹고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뭐 BMW, 뭐 벤츠 이런 외제차 탁송을 할 때는 의상을 조금 어둡고 단정하게 신경을 좀 쓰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배차 제한을 걸릴 확률이 좀 높아서 혹시나 그냥 편하게 입고 나와야지 하고 그냥 나오셔서 추리닝 바람에 이제 가시게 되면 배차 제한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하로 내려갈까요? 네네네. 저 탁송 때문에 왔는데 지하 1층으로 내려가라고 해서 내려왔더니만 또 전시장으로 올라가라고 해서 또 올라가네요. 전시장에서는 어떤 일 때문에 제대로 왔는지도 확인 안 하고 그냥 탁송 왔다니까 바로 내려보내는 게 그러네요. 좀 여기 전시장에서 출발하는 게 맞다고 라고 하거든요. 경유지가 있는 경우에는 좀 헷갈립니다. 경유지에 도착했을 때 전화를 하라는 건지 아니면 담당자가 경유지 번호로 되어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이 정확하게 체크가 안 돼 있으니까 출발지 도착지라고 적혀 있어서 거기에 전화를 했을 때 고객님이 받으신다 그러면 담당자는 경유지 번호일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도 경유지 번호로 여기 지금 차량 담당자가 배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전화를 해보니까 <clears throat> 자기한테 전화 왜 안 왔냐고 해서 출도착지 전화번호를 전화했더니 고객님이 받으셔서 저는 이제 매탄동 들어가는 경유지 때 전화 드리려고 했다. 그랬더니 이 번호가 자기 번호고 담당자니까 이 번호로 연락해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출도착지에서 고객님 번호면 경유지로 전화 한번 해서 꼭 담당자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저처럼 또 헤매게 됩니다. <laughs> 차가 여기 있고 지금 앞에 차 두 대가 있어서 이 두 대를 좀 앞으로 밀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동. 차를 또 다 뺐다가 또 다시 다 넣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이러면 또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거예요. 됐고, 피 고, 아이고, 아이씨, 아예 앞쪽으로 빼버리고, 아유, 아유, 그래도 뭐 짧은 시간이지만 좋은 차 또 운행하네요. <laughs> 하나, 둘, 기스가 좀 있네요. 14, 오케이. 자, 이렇게 안에 사진. 자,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경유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뭐 경유지는 거리가 멀지 않아서 한 5, 6분 정도의 거리고요. 사실 본격적인 거리는 김포 가는 거리니까 우선 그 전까지 여기로 한번 도착을 해서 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킹도 다 끝났고요. 이제 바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36분 걸리네요. 얼른 출발해서 한 3시 40분, 3, 40분 사이에 도착하는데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탁송을 하면 뭔가 기분이 좋아져요. 사실 어떤 일을 하든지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움직이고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막, 아, 나 이거 왜 이랬어, 나 왜 자꾸 이게 이렇게 꼬이지, 아, 나 이거 안 돼, 이런 말을 계속하면 오히려 부정적인 말은 계속 부정적인 일들을 자꾸 야기시키는 것 같아요. 오늘 좀 즐겁고 재미나게 또 감사하게 이렇게 하루하루 땀 흘려서 크고 작은 돈을 벌면서 건강하게 사는 거, 이 직업의 매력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제 도착을 해서 사진을 찍고 차주분께 차를 인계해 드리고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퀴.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자, 이제 완료했고요. 지금 콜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지금 차가 막히는 시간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어서 좀 봤을 때 너무 심각하다 싶으면은 좀 쉬고 차라리 대리를 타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우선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콜 하나 아이콘에서 잡았습니다. 5시 30분 출발이에요. 네, 김포대로에서 마포구 성산동 가는 겁니다. 수산물 주차장에 가는 건데, 우선 마포구 성산동 가면 대리콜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아마 도착은 한 6시 언저리에 도착을 할 것 같아요. 그걸 도착을 하면 거기서 이제 타고 움직이면 네, 대리콜을 조금 돌아다니면서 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요걸로 이제 탁송은 마무리를 짓고요. 네, 2부 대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거 타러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지금 거리가 조금 있는데 일부러 여유로운 걸 잡았으니까 천천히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탁송콜을 잡게 되면 먼저 상황실에 전화를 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걸 확인한 다음에 적요란에 대한 부분들을 정리해서 저한테 다시 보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껐다가 다시 키면 적요란에 이렇게 내용이 딱 뜨거든요. 그러면 그 내용 안에 있는 사람한테 출발지에 전화를 겁니다. 전화를 걸면 조금 일찍 오셔도 돼요. 혹시 제가 좀 일찍 도착할 것 같은데 일찍 출발해도 될까요? 하면 네, 좋습니다. 일찍 출발하셔도 돼요 하면 시간보다 일찍 출발할 수가 있습니다. 꼭 그렇진 않은데 아니요, 저는 그냥 시간 정시에 출발했으면 좋겠어요 하시면 정시에 출발하면 되고요. 조금이라도 일찍 출발할 수 있으면 전화해서 물어보고 일찍 출발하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 기억해 두시면 탁송콜 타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반적인 시간보다 조금씩 조금씩 앞당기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있다라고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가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사진 찍고 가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출발 시간 5시 반인데 4시 54분에 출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마포 쪽으로 가게 돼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마포를 나가야 콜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대리콜도 그렇고 조금 수월하게 콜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막힐 확률이 있기는 해도 대리는 콜이 많은 곳에서 이제 콜을 잡고 다녀야 이것저것 좀 기회가 많아지니까 우선은 마포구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네, 지금 차 여기 농수산물 3번 주차장 쪽에 세워놨습니다. 이제 또 하나 완료했고요. 사실 지금 콜이 미아동 가는 게 떴었는데 지금 차가 너무너무 많이 막힙니다. 네, 이런 시간에는 운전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25,000원인데 막 1시간 20분 걸리고 1시간 30분 걸리고 이러면 운전하는 것도 힘들고 또 결국엔 도착을 해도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 네, 그럴 때는 그냥 깔끔하게 저녁 먹고 대리부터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좀 보고 있거든요. 사실 괜찮은 콜이 있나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는 관계로 역 쪽으로 가서 네, 그 근처에서 밥을 먹고 대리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